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오늘 시장 양호한 것 같은데 또 종목별로 보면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지수는 상승하는데 종목별로 보면은 차별화가 또 심화되면서 종목별 장세가 진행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코스피 지수 사상 최고치, 다시 돌파 시도를 했습니다. 거의 근접해서 마감하면서 0.38% 상승했고요. 그리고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도 역시 전 고점을 갖다 서면서 앞에 있는 사상 최고치는 아니고요. 올해 최고치를 지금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변 증시가 상당히 강했다라는 것이 특징적인데요. 수급에서는 그냥 오락가락 하면서 서로 종목 교체하는 흐름이었네요. 자, 그러면은 오늘 특징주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 하두는 카카오인 것 같습니다. 카카오 오늘 6.6% 또 급등했습니다. 야, 이거 끝을 모르고 올라가네요. 끝을 모르고 올라갑니다. 오늘 특별한 이슈가 있었느냐? 인터넷 대표주 전반적으로 올라갔어요. 카카오뿐만이 아니고 네이버도 올라갔고요. 그 이외에 부수적인 자회사들 혹은 관련사들이 많이 올라갔어요. 이 이유, 미국에서 관련 기업들이 상승세를 보였고요. 그리고 K웹툰에 대한 이슈가 오늘 장 초반부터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K웹툰, 그러면은 카카오에도 네이버에도 자회사들이 있죠. 그래서 그 수혜가 또 여기로 돌아섰네요. 관련주들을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카카오 특별한 이슈, 앞서 말씀드렸었던 전반적인 테마 형성에 대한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오늘 네이버랑 같은 맥락에서 보면은요, 뉴스는 똑같습니다. 다를 바가 없습니다. 다만 카카오에서 카카오 커머스 9월 합병한다. 이커머스 경쟁력 강화. 이커머스는 네이버가 좀 더 세죠. 그러면서 카카오 쪽에 이제 성장성을 또 여기에 집중하는 건 아닌가라는 기대감도 나오고 있습니다. 주거니 받거니 하는 흐름일 수도 있는데요. 카카오가 오늘 6.6% 상승하면서 시가총액 3위 그대로 지킵니다. 그런데 네이버 한번 보시죠. 네이버 오늘 8% 급등을 합니다. 아, 네. 여기 제가 41만원 선, 여기 박스권 상단으로 보시고 여기 위, 여기에서는 물량을 조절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가는 거 따라가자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해도 좋습니다만 제 생각에서는 여기에서부터 추가 상승은 좀 부담스러운 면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신규 매수는 이제부터, 어제까지는 제가 카카오, 네이버에 대해서 긍정적인 접근, 카카오는 위로 딱 따라잡기는 좀 부담스럽지 않냐, 네이버는 41만원 선 기준으로 카카오까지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돌파하는 흐름 나타나는 상황에서 위로 추격 매수보다는 이제는 가진 자들이, 보유하신 분들이 조금씩 이익 실현을 생각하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불어서 오늘 K웹툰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왔다 그랬죠. 그래서 K웹툰, 엔비티, 이 엔비티가 오늘 3만원 돌파하면서 8% 가까운 상승세, 이 웹툰 관련주들은 오히려 긍정적으로 볼만한 요건이 충분히 되지 않는가라는 판단이니까 이 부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웹툰 부분은 아직까지 좀 더 여유있게 봐도 되겠다라는 점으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더불어서 이 관련주에 대해서는 키다리 스튜디오도 있죠. 예, 오늘 같은 맥락에 6% 상승을 합니다. 같은 맥락으로 이제부터는 이 K웹툰 관련주들은 긍정적으로 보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오늘 이 인터넷주 화두가 되도록 급등을 했는데 또 오늘 상승을 이끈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씨젠 한번 보시죠. 씨젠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을 때 예, 추가 상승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기선 85,000원 선 정도 한번 보시죠 라고 했는데 오늘 바로 돌파를 해보네요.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어제까지 계속 줄었었죠. 그제까지요. 그러니까 어제 발표 상황까지. 근데 오늘 발표 상황이 어제 확진자 수가 645명으로 갑자기 급증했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뉴스마다 이슈가 되는 부분이 있죠. 세계적으로 인도에서 유래된 델타 변이 바이러스, 이 확산세가 걷잡을 수 없이 늘어난다라는 점에서 이 진단키트 또 수출 기대감이 있고요. 그리고 작년과 같은 분위기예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씨젠 그리고 휴마시스, 이러한 종목들이 상승하는 것을 보면은요, 작년 코로나 환경에서 그 수혜주들이 급등하는 양상이 나타나는 것으로 여전히 연결지어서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관련주들이 오늘 대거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델타 바이러스 그거에 대한 이슈가 아직 좀 더 남아있는 것 같네요. 휴마시스 오늘 상한가 진입하면서 추가 상승 가능해 보이고요. 씨젠 제가 1차 상승으로 85,000원 선을 제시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고점 기록하고 약간 빠지는 흐름이 나타나더라도 델타 바이러스 이게 한 번에 잡히는 건 아니죠. 그런 점에서 놓고 보면은 조금 더 갈 여유는 있지 않는가라는 판단으로 약간은 저의 의견을 조금은 한 번 더 갈 수 있다 쪽으로 약간 변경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종목씩 살펴드리겠습니다. 진원생명과학 아주 궁금해 하시네요. 오늘 상한가 진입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어제 말씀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38,000원 선, 여기에서는 가진 사람들의 몫, 보유한 사람들의 몫이기 때문에 목표가 여기로 정하시죠 했는데 오늘 상한가까지 마감합니다. 아주 급등 마감했습니다. 새로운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그런데요. 보시죠. 진원생명과학 여전히 저평가, 경쟁사 11조 원에 매각됐다라고 리딩투자증권에서 레포트가 나왔습니다. 대신 목표주가, 투자 의견은 제시하지 않았는데요. 경쟁사 알데브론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11조 원에 매각된다라는 소식. 그런데 지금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2조 원 안 된다라는 거죠. 오늘 상한가 갔는데도. 그러면은 더 상승할 가격이 있다. 충분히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다 라는 의견인 거예요. 이 부분 참고하시되 일단 오늘 기관 외국인의 매수가 아주 강하게 들어오면서 상한가 진입한 모습, 추가 상승은 가능해 보이는데요. 글쎄요, 여기서 얼마나 더 갈지, 그리고 앞서 경쟁사인 회사가 11조 원에 매각됐다라는 부분, 11조 원까지 생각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거기에는 경쟁사 경영권 프리미엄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상대적으로 해외 업체보다는 저평가를 항상 받죠. 그 부분까지 염두에서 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셀트리온 삼형제가 한 번 더 다시 주목을 받았습니다. 셀트리온 삼형제, 그 이유는 똑같죠. 델타 변이 바이러스, 이 확산 소식이 하나의 원인이 됐고요. 진단키트라든가 이런 관련주들이 급등하다 보니까 셀트리온 삼형제, 특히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치료제 관련 지금 판매가 되고 있죠. 그 수요가 앞으로 늘어날 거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이러한 부분은 진단키트와 같은 맥락으로 생각해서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에요. 한번 보시죠. 셀트리온 바로 그제 말씀을 드렸고 추가 상승하면 30만원 정도까지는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라는 판단으로 말씀을 드렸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전히 같은 맥락으로 일단은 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그제 상승 이후 어제 조정, 그리고 오늘 다시 제자리 갖다 놓는 흐름이니까요. 목표가는 한 3만원 선, 30만원 선 한번 단기적으로 보시고 접근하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고요. 더불어서 헬스케어 13만원 선이라고 했었죠. 13만원 선. 셀트리온 제약 가장 강한데 오늘 윗꼬리를 달고 나옵니다. 이 부분 20만원 선까지 한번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선을 그어 놓을게요. 이 정도 선까지 한번 지켜보시면서 관련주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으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많이 궁금해하시는 종목 중에 SKIE 테크놀로지가 올라왔어요. 5% 가까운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특별한 이슈는 없었습니다. 그러면 왜 올라왔을까? 라는 부분으로 해석을 하면은요, 수급에 있었습니다. 오늘 수급에서 놓고 보면은요, 전반적으로 특징주 가운데 외국인 기관의 동시매수, 특히나 연기금의 지속적인 매수세가 들어왔었던 종목군들이 오늘 테마 형식처럼 올라왔습니다. 그 가운데 SKIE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 보시죠. 연기금의 매수세가 지금 20일 넘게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죠. 급락, 상장 이후 급락이 있었는데 바닥권에서 계속 들어온다는 점에서 이러한 부분이 이슈가 되면서 올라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연기금의 매수 주체 살아있는 한 좀 더 상승할 가능성, 추가 상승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에서 저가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니까 이 부분 참고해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불어서 현대위아 보시죠. 현대위아도 같은 맥락이에요. 기관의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죠.
그리고 연기금이 지속적인 매수가 들어오는 종목이 오늘 테마가 이루면서 올라갔다는 점으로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 그리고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자동차 관련해서는 현대위아가 대장주 역할을 하니까요. 자동차 관련주, 현대위아, 대장주 이렇게 연결해서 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발빠른 시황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려운 장이었던 것 같아요. 작년 같은 코로나 관련주들의 상승이 주도한 장이었기 때문에 그 이외의 종목들은 조정이 나왔기 때문이거든요. 하지만 힘내시고요. 이 역시 순환매의 하나라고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니까 내일장 기대를 한번 해보시죠. 수고 많으셨습니다.